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원뉴스입니다. 밤사이 춘천과 동해, 강릉 등에서 코로나19 확진자 8명이 나왔습니다. 확진자들은 춘천에서 4명, 동해 2명, 철원과 강릉에서 각각 1명씩 발생했습니다. 동해와 강릉 확진자에 대해서는 감염 경로가 조사 중이며 춘천과 철원의 확진자는 기존 지역 내 확진자의 접촉자 등입니다. 이로써 강원도 내 누적 확진자는 1,051명으로 늘었습니다. 코로나19 감염 예방을 위해 강원 영동 지역 교회와 성당에서도 종교 활동이 비대면으로 전환됩니다. 강릉시 기독교연합회는 정부의 방역 지침에 따라 성탄절 예배를 온라인 등 비대면으로 전환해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천주교 춘천교구 강릉시 임당동 성당과 노암동 성당 등도 유튜브 채널 등을 통해 성탄절 미사를 온라인 중계할 방침입니다. 그동안 강원도는 낙후된 교통인프라 등으로 기업 투자 소외 지역이라고 인식됐습니다. 하지만 투자 환경 등이 변화하면서 코로나 영향 속에서도 올해는 투자 유치가 역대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보도에 심재난 기자입니다.
의약품 생산기업이 강원도와 투자 협약을 맺었습니다. 2023년까지 420억 원을 들여 횡성의 네 번째 생산 공장을 신설하는 내용입니다.
공사 업체들 이제 입찰도 끝나고 선정까지 됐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공사 들어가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올해 강원도에서 신설이나 증설, 이전한 기업은 8곳입니다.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교육연수원 등 공공기관 2곳도 있습니다. 전체 투자 유치 금액은 7,922억 원으로 지난해의 3.6배입니다. 고용 창출 인원도 지난해의 3배입니다. 역대 최대입니다. 강원도가 투자 유치로 기대하는 것 중에 하나는 고용 창출입니다. 일자리가 늘어나면 지역 경제도 활성화되기 때문입니다. 코로나 영향 속에서도 투자 유치가 급증한 것은 환경이 좋아졌기 때문입니다. 2018 평창 올림픽을 계기로 철도 등 교통 기반이 개선됐습니다. 비수도권 기업이 강원도로 오면 도비를 보조해주는 조례 제정도 한몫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도내로 이전한 기업들이 도내에서 지속적인 성장과 글로벌 기업으로 진출할 수 있도록 사후관리와 행정적인 지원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원도는 올해 정부의 투자 유치 우수 지자체로 선정되면서 기업 지원 국비 보조 비율이 75%에서 80%로 높아져 투자 유치는 더욱 탄력을 받을 전망입니다. KBS 뉴스 심재나입니다.
중앙행정심판위원회가 이달 29일 오색삭도 부동의건을 심리할 예정인 가운데 찬반 논란이 다시 가열되고 있습니다. 강원도 시장군수협의회는 성명을 내고 모든 국민은 국립공원 접근과 향유 기회를 공정하게 제공받을 권리가 있다며 행심위는 오색삭도가 정상 추진될 수 있도록 현명한 결정을 내려달라고 촉구했습니다. 반면 설악산 국립공원 지키기 국민행동 등 532개 시민사회단체는 공동 성명을 내고 행심위가 인용을 기각해 논란을 끝내야 한다며 새로운 대안을 만들어낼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올해 10월까지 강원도의 출생아 수가 지난해보다 300명 넘게 감소했습니다. 통계청의 10월 인구 동향 자료를 보면 올 들어 1월부터 10월까지 강원도 내 누적 출생아 수는 6,666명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 출생아 수 6,998명보다 332명, 비율로는 4.7% 감소한 수치입니다. 고성군은 내년 7월까지 16억 원을 투입해 거진항과 백섬 해상전망대를 연결하는 해안 산책로를 조성합니다. 거진항 어촌관광 체험마을 조성의 일환으로 추진되는 이번 사업은 거진항 일대 해안을 따라 길이 345m 규모의 산책로와 조명시설, 포토존 등을 설치합니다. 어촌관광 체험마을 조성 사업은 2018년부터 내년까지 45억 원을 투입해 거진항 일대의 체류형 해양관광 인프라 등을 구축하는 방안입니다. 동해시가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여권 민원 업무를 사전 예약제로 운영합니다. 이에 따라 민원인들은 사전에 전화 예약을 통해 방문 시간을 정한 뒤 정해진 시간에만 방문해야 합니다. 동해시는 코로나19 상황이 종료된 뒤에도 사전 예약제를 계속 운영할 방침입니다. 정선군이 내년도 살기 좋은 농업, 농촌, 주거환경 개선 사업 대상자를 모집합니다. 이에 따라 농촌주택 개량 사업 참여를 희망하는 주민은 이달 28일까지, 농촌 빈집정비 사업 참여 희망 주민은 이달 30일까지 각 읍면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해 수요조사에 참여하면 됩니다. 또 노후주택 슬레이트 지붕 철거 개량 사업 참여를 희망하는 주민은 내년 1월 4일부터 29일까지 읍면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해 신청하면 됩니다. 내년 양양 지역 표준지 공시지가가 올해보다 19.86% 올라 전국 시군구 가운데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국토교통부가 발표한 내년 1월 1일 기준 전국 표준지 공시지가안에 따르면 양양 지역은 19.86% 상승해 전국 평균보다 9.49%포인트 높았습니다. 표준지 공시지가는 내년도 땅값의 기준이 되는 것으로 소유자와 지자체 의견 청취, 중앙부동산 가격공시위원회 심의를 거쳐 내년 2월 1일 결정 공시됩니다.
성탄절인 오늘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아침 기온이 영하권에 머물겠습니다. 현재 기온 춘천이 영하 8.8도, 강릉이 영하 1.6도로 어제 같은 시각보다 7도에서 8도가량 뚝 떨어졌는데요. 오늘은 한낮에도 5도 안팎에 머물면서 종일 쌀쌀함이 감돌겠습니다. 기온 변화를 염두에 두시고 옷차림 해주셔야겠고요. 건강하고 안전한 성탄절 보내시기 바랍니다. 현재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인 동해안 지역은 거의 한 달 가까이 건조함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바람까지 강하게 부는 만큼 산불 등 각종 화재 예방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강원도의 하늘 맑게 드러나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강릉 6도, 동해 5도, 속초 4도로 어제보다 2도에서 3도가량 낮겠습니다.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인 동해 중부 먼바다에는 물결이 4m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항해나 조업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아침까지 반짝 춥겠고 이후 기온은 점차 오름세를 보이겠습니다. 다만 12월의 마지막 날에는 강릉의 기온이 영하 10도까지 떨어지는 등 매서운 한파가 찾아올 전망입니다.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